안녕하세요. 라디오스타 1일 리포터 AOA 설현입니다. <laughs> 아, 네. 제가 라디오스타 첫 녹화라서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같이 하실 게스트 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<laughs> 네, 여기는 지금 녹화장이고요. 네, 오늘 주제는 대세 중에 대세 넌 이즈 뭔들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럼 게스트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우, 설현 씨, 야. 야, 설현 씨 미안한데요.
네.
저도 사진 좀 한 장. <laughs> 네, 미안합니다.
<laughs> 아, 네.
예, 설현 씨. 설현 씨 부탁해요.
아, 네.
예, 하나, 둘, 셋. 다 같이 이렇게 나오게.
<laughs> 아, 네. 네.
예, 다 같이 나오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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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나온다, 나온다. 하나, 둘, 셋. 아, 예.
아, 네.
좋아요, 좋아요.
네. 오늘 게스트분들은 남궁민 선배님, 이동희 선배님, 윤정 선배님, 그리고 저 설현입니다.
네. 아.
네.
좀 톱스타들하고 있으니까 이제 좀 제가 너무 좋으네요.
<laughs> 네.
먹던 밥 먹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.
네.
예.
그러면은 오늘 녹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오늘 재밌을 겁니다. 예, 관계도가 좀 몇 개가 있어요.
네.
그래서, 예, 설현 씨, 인기만 많았지 진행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네.
예. 좀 잘해보세요.
<laughs> 아, 네, 네.
예.
아, 네. 그럼 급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 라디오스타 수요일 밤 11시 10분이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